임파도 성경입니다. 탁탁탁탁. 레디 오 레디 액션. 네, 제가 지금까지 저 팬이 저 팬을 오늘은 팬 누가 있나 찍어볼 건데요. 아빠 들어오셨다.
하세요.
아까
나가야 돼, 우리. 마무리해.
우리는 이케아, 엄마가 이케아 간다고 해가지고 우린 보다시피 시간이 별로 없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팬을 누군지 팬이 누군지 알려, 알, 알겠습니다. 이 팬은 지난 어, 저가 팬은 별로 없겠죠? 구독자도 그리고 열한 명이고 원래는 열 명이었지만 아무튼 오늘은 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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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의 팬을 모집, 모집할 거예요. 팬, 음, 데, 그리고 지금까지 저가 왜 아동용으로 했다면 사람들이 저한테 댓글을 올리면 저한테 욕할 것 같아서요. 하지만 오늘은, 오늘부터 댓글 올릴 수 있게 해드립니다. 그런데 그러면 저는 보다시피 시간이 별로 없다고 아까도 말했는데 아무튼 오늘은 간단히 할게요. 데, 댓글로 여기 댓글로 모두 저에게 팬이 누군지 알려주세요. 그러면 임바!